저는 원래 이런 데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또 국제결혼을 하니까 저도 많이 알아야 설명이 가능하고 서로 또 흥미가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台湾で建てたの。一回組み立て直したやつ。
なんで？
안녕하세요, 토니입니다. 대만 단수이라는 지역에 왔는데 일반 여행객들은 잘 모르는 조금 특별한 장소를 소개해 볼게요. 바로 한방울 기념관인데요. 일본인 아내 메이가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どこ行く？
一滴水記念館。
あー、オッケー、行きましょ
行きましょう。
여행을 다니면서 그 지역의 박물관이나 기념관을 꼭 한 번쯤 가보는 편인데 저는 원래 이런 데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또 국제결혼을 하니까 저도 많이 알아야 설명이 가능하고 서로 또 흥미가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わあ、すげえ。
う。いいね。
何の鳥か知らんけど並んで鳴いてるね。
이 기념관은 단수이의 화평공원 안에 있는데 가는 길이 숲길이라 조용하고 공기도 맑아서 산책하는 기분으로 오기 딱 좋습니다.
おー、日本の。ちょっと待ってね。ここで写真撮ります。
この家はもう本当に日本でもともと建ってた家で、それをこの持ってた人がね、日本で壊して、でそれを台湾に運んで台湾で建てたの。
うん、うん。うん。うん。なんで？
もう一回組み立て直したやつ。
なんで？
まあ友好的な <laughs> あれかな。ちょっと私も詳しく勉強してきてないけど、あとすごいのは釘、これ一本も使ってない。
うん。え、じゃあどうやって？
だからちゃんとそれを組み立てて作ってるからすごいの。
ああ。
でもなんかもうこっから迫力があるっていうかね。
日本を感じる。
そうそうそうそう。日本を感じるよね。
ここは京都？
ほんとそんな感じ。わあ、すごい。着いた着いた。私もこんな家ないよ。
こういうところで住みたい？
な、一回は住んでもいいかな。
ネットできないよ。
<laughs> できるよ。
딱 보면 일본식 전통 목조 건물인데 외관은 일본 전통 민가 양식 그대로고 전체가 흙 대나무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특히나 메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 큰 건물을 짓는데 못이 하나도 쓰이지 않았다는 거. 모두 전통 방식으로 짜맞춘 구조라고 하네요. 참 대단하죠?
そうやね。でも外先見てもいいよ、今。
うん。
すごいね、この日本庭園の感じ。あ、こっち見て。これ映して。
なんかおしゃれ。
ね。
이게 여기에 왜 있냐면 이 집은 원래 일본 후쿠이현의 목조주택인데 95년도에 일본 한신 대지진이 있었을 때 이 건물은 기적처럼 무사했대네요. 그리고 1999년도에 대만에서도 대지진이 발생했죠. 그걸 지켜본 일본 사람들이 우리는 이미 겪어봤으니까 도와줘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대만에 옮겨졌다고 하더라고요. 실제 뭐 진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과 대만이 참 사이가 좋긴 하죠. 해체는 2004년에 시작을 해서 2009년에 이것 단수이에서 재건을 했다고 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정말 옛날 일본 가정집이 들어온 느낌이에요. 다다미 방도 있고 창문을 열면 정원이 바로 보입니다. 바람도 솔솔 들어오고 나무 냄새도 나고요. 근데 일본집은 여름에는 괜찮은데 겨울에는 많이 춥지 않을까 싶습니다. 건물 안에는 건물 주인 아들이 작가인데 그의 작품 자료도 있고 관련된 여러 문학 자료들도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매는 여기 들어오자마자 진짜 일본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이런 곳에 오면 그 시대 사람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あ、こっちがね、もともとの正面玄関だから、こっちも見ても。
あー、正面玄関に行こう。
うん。
はい、行ってみましょう。
どうぞ。
はい。ただいま。
저희가 여행할 때 기념관이나 뭐 박물관을 꼭 가보는 이유가 각 나라의 뉴스에서만 듣는 내용이 좀 대부분이기도 하고 또 이런 데 가면서 서로 역사에 대해 얘기도 좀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빠, 여기는 찐찐노주예요?
いやー、チンチン農場また来たの。
중국에 살다 보니까 아직은 한국에서 많은 기념관이나 박물관은 가보진 못했는데 나중에 혹시 한국에 살게 되면 가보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대만 단수에 가신다면 여기도 한번 들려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아, 시원하다.